지금 화면에 있는 4명 중 당신이 가장 끌리는 얼굴은 몇 번인가요? 이상하게 시선이 머무는 얼굴은 당신 안에 숨겨진 성향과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드러난다고 해요. 가장 호감 가는 얼굴을 두 번 톡톡 눌러 선택해보세요. 유독 눈이 머물러 있는 얼굴이 있나요? 왜 그 사람에게 마음이 갔는지 생각해보세요. 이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1번을 고른 당신. 강단 있고 주도적인 사람. 자신의 선택에 책임질 줄 아는 타입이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옆에 있으면 든든하고 기댈 수 있는 안정감을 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마음이 향합니다. 2번을 선택했다면 차분하고 신중하며 감성이 깊은 사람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생각을 충분히 정리한 뒤 조용히 그러나 무게감 있게 말하는 진중한 스타일에 특히 끌려요. 3번을 골랐다면 일관성 있고 명확한 태도에 마음이 갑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고 핑계보다 솔직하고 분명하게 표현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서로를 존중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신뢰 있는 관계만을 바라봅니다. 4번을 선택한 당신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마음속 이야기를 나눌 줄 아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거짓 없이 다가오는 태도와 따뜻한 공감, 정서적인 유대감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겨요. 당신은 몇 번 얼굴이 가장 끌렸나요? 댓글로 당신의 선택과 이유를 적어주세요.